어, 보통 지방흡입을 아주 큰 친구분들만 많이 한다고 생각할 수 있어요. 뭐 실제로 꼭 그렇기도 합니다. 뭐 저희 병원에 내원하시는 분들 중에서도 당연히 무게가 많은 분들도 있지만 사실 조금 무게가 누가 봤을 때는 다소 작아 보일 수 있고 또한 스스로 느끼기에는 약간 군살이 있다라고 느끼는 정도, 이러한 분들도 실제로 수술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그러한 분들이 어떠한 변화가 있는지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뽐빼TV 강대원 원장입니다. 자, 오늘 저희가 준비한 영상은 앞으로 저희가 뭐랄까 시리즈라고 할까요? 바로 다양한 체형에 따른 어떠한 결과가 있는지를 여러분들께 간접으로 보여드리고자 함에 있습니다. 어떤 케이스를 먼저 할까 저희가 많이 고민했어요. 어, 그 중에 그냥 표준적인 체형을 준비하는 게 그 시작의 의미가 있지 않나, 그러한 생각으로 오늘 표준 체형을 준비해 봤습니다. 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케이스 한번 보도록 할게요. 키 백육십사에 몸무게 오십육 킬로그램입니다. 뚱뚱해? 뭐 아니 왜 수술한 거야? 뭐 이런 생각 가진 친구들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죠? 근데 어, 이러한 친구들조차도 어떤 그런 컴플렉스가 있어요. 이 친구는 어떤 컴플렉스였냐면, 원장님, 저는 다이어트 잘 할 수 있어요. 그런데 다이어트를 할 때마다 가슴이 같이 빠진대요. 가슴 빠지면 안 되잖아요, 솔직히. 그죠? 그래서 이 친구는 그러한 이유로 어, 지방 흡입을 결심하게 됐어요. 자, 이 친구 한번 보면 여기, 그죠? 여기 비례차 거의 없죠? 그냥 통짜예요, 통짜. 그냥 우리 흔히 말하는 그냥 통짜. <laughs> 통짜 몸매고, 보면 허리 라인도 비대칭이에요. 그죠? 허리 라인 비대칭이고, 옆에서 보면 상하복부 튀어나온 거 보이죠? 그리고 가장 마지막으로 우리 친구들 가장 많이 고민하는, 이게 뒤쪽 평면 사진이라서 잘 안 보이는데 러브라인의 크기, 우리 그냥 이렇게 만지면 잡히는 거, 그죠? 다 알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러한 네 가지의 요소 정도를 좀 뭐랄까 단점으로 갖고 있는 친구죠. 자, 그냥 뭐 결과 바로 보도록 할게요. 결과 어떤가요? 허리 라인 특정 꼭지점을 하나 잡아줄 수 있었고요. 동시에 상하복부의 들어감의 정도도 확실히 보이죠. 동시에 튀어나온 러브라인을 정리함으로써 허리가 완연히 들어가는 이 느낌을 가질 수 있게 되었죠. 이 결과를 갖기까지의 시간은 삼 개월이었습니다. 삼 개월. 어쨌든 이 친구는 그러한 이유로 가슴의 크기 변화 없이 삼 개월 정도의 다이어트를 지방 흡입이라고 하는 수술을 통해서 이뤄냈습니다. 굳이 제가 이렇게 자평하니까 좀 부끄럽긴 하네요. 어, 뭐랄까, 어, 좀 그래도 좀 아쉬웠던 점을 굳이 얘기해 보자고 한다면, 대칭을 잡으려고 무던히 노력했어요. 제가 수술할 때. 아무래도 좀 대칭이 있어야 예쁘잖아요. 근데 저희 뽐나게빼가 추구하고자 하는 어떤 수술의 결과물들은 사실 좀 이렇게 좀 엣지가 확실하게 있고 좀 짠한 느낌의 어떤 결과물을 제가 많이 어, 스스로 생각하면서 수술을 하게 되는데, 그러다 보니까 지방의 두께가 한없이 얇아져요. 그러다 보니까 양쪽의 대칭 라인을 맞추기가 점점 더 힘들었던 거죠. 그래서 그러한 어떤 생각이 좀 많이 남아요. 그래서 어, 그러한 부분이 다소 아쉽기는 했지만 그래도 환자분께서는 많이 만족해 주셨고 본인 스스로 크롭티를 입을 때 많이 많이 행복해 하셨어요. 그래서 많이 기억에 남는 케이스입니다. 자, 어떠셨나요? 앞으로 저희 뽐나게 빼에서 이렇게 표준의 체형뿐만 아니라 뭐 다소 크기가 크거나 아니면 뭐 근육의 크기가 크거나, 아, 내가 저 케이스 정도에 해당되지 않을까 정도로 저희가 간접 체험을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저희가 자주 어, 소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나 아, 이런 체형 있어요? 뭐 이런 거 궁금하신 친구들은 댓글 달아주시면 저희가 가급적이면 그러한 체형 등을 반영해서 이렇게 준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고요. 구독해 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여기까지 강대원 원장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